안녕하세요. 다산한의원 김호준 원장입니다. 여러분 옆에 보면 조금 신기한 결과값이 있죠. 이거는 뇌파 검사 결과지예요. 원래 저는 되게 궁금했어요. 뭐가 궁금했냐? 화병에 대한 객관적인 진단 지침이 무엇일까? 환자들 어지럽다고 하는데 그걸 어떻게 진단을 해야 될 것일까? 그런 여러 가지 증상들에 대한 객관적인 진단 기준을 되게 갖고 싶었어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총명공진단 처방을 했을 때 머리 쪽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가, 그런 거에 대한 데이터를 갖고 싶고 환자를 정확하게 진단하고 싶었어요. 근데 우연히 제가 뇌파 검사하는 학회를 가게 됐어요. 갔는데 이 장비가 딱 있는 거예요. 신경과나 정신과에서 사용을 하고 있고, 이걸 통해서 객관적으로 환자 머릿속의 기능에 대한 평가가 가능하대요. 꽂혀서 바로 제가 또 구매하게 됐습니다. 자, 지금 옆에 있는 거는 우리 신원장님의 뇌파 검사 결과지예요. 우리가 지금 사실 사월 달에 구매했는데 지금까지 이제 영상을 찍지 않고 기다린 거는 이걸 통해서 데이터를 쌓아놓고 정말 한약이나 한약재 치료를 통해서 결과가 바뀌는지 궁금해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제가 치료하고 있는 환자분들 제외하고도 우리 신원장님 자체만으로도 좋은 결과가 나와서 그걸 설명을 드리고 어떤 치료를 했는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안녕하세요, 신대철 원장입니다. 제가 재작년부터 어지럼증으로 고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지럼증이 한번 생기면 반년 정도씩 고생을 했는데요. 지금까지 엠알아이를 두 번을 찍고 수차례 이비인후과의 진료를 받지만 원인은 찾지 못했습니다. 작년에 또 재발을 하게 돼서 이번에는 급한 마음에 정신과에 갔었는데 자율신경 실조증 의심을 진단을 받고 약을 육 개월 정도를 복용하면서 어지럼증에 대해서 치료를 했습니다. 하지만 올해 또 다시 어지럼증이 재발하였습니다. 이번에는 뇌파검사 기계로 제 머리의 기능을 파악해 받고 그 결과에 맞춰서 총명공진단을 복용하고 있습니다. 이번 총명공진단을 복용하면서는 급한 증상은 이 주, 잔여 어지럼증은 한 달 만에 증상이 없어졌습니다. 지금부터 제 뇌파 검사 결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맨 위를 보시면 정상적인 뇌파 그림입니다. 제 뇌파 검사는 제가 오월 달부터 검사를 시행했는데요. 한눈에 보시면 아시겠듯이 정상 상황과 매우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 상황에서는 이 베타파에 대한 부분이 아주 중요했습니다. 베타파에 대해서는 좌우 균형이 매우 깨져 있는 상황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총명공진단 복용을 시작하였고 이후부터 검사를 계속 진행하였습니다. 검사를 진행하면서 점점 제 베타 파형이 정상적인 상황과 비슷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이 뇌파 변화는 실제 정신과에서도 최소 삼 개월, 보통 육 개월 정도의 치료를 진행하였을 때 뇌파 검사 결과가 바뀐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총명공진단을 복용하면서 뇌파 검사를 시행하였고 굉장히 빠른 속도로 뇌파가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뇌파 검사 업체에서도 굉장히 놀랄만한 변화의 속도입니다.
그러면 저는 아직도 어지럼증이 있습니다. 실제 팔월에 어, 이석증을 진단을 받았고 응급실까지 갔다 오는 상황이 있어서 아직도 잔여 어지럼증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총명공진단을 지속적으로 복용을 할 예정이며 뇌파 검사를 지속적으로 할 예정에 있습니다.
자, 우리 다산한의원의 신원장님이 이제 처방한 한약은 총명공진단이에요. 이제 총명공진단은 기존의 공진단 구성에서 추가적으로 머리를 깨울 수 있는 약재를 추가한 처방인데, 신원장님 처방받은 이유는 머리 쪽의 기능이 떨어진 게 명확했기 때문에 처방한 이유였어요. 근데 신원장님 효과 많이 받고, 지금 다른 분 저도 지금 처방해서 복용하고 있는 분인데, 이분은 이제 칠십 대 어르신이세요. 본인이 저한테 인지 부분에 대해서 걱정이 된다고 뇌파 검사를 하고 싶다 해가지고 진행을 한 케이스입니다. 근데 이분이 기본적으로 일단 뇌압이 올라가는 반복적인 두통 증상을 막 항상 호소하시는 분이거든요. 기본적으로 인지장애를 이제 판단할 때 중요한 지표 중 하나가 뭐냐면 후두엽, 여기서 나오는 알파파의 피크 헤르츠가 중요합니다. 기본적으로 일단은 성인들 같은 경우는 십에서 십이 헤르츠가 나와야 되고, 이제 어른들 있을수록 약간씩 약간 떨어진 건 사실이긴 한데, 그렇다 하더라도 팔 헤르츠 이하로 떨어지면 이거는 인지장애에 대한 우려가 높아집니다 라고 설명을 드려요. 그래서 이제 이분도 이제 총명공진단을 복용을 하시고 계신데, 일단 지금 복용한 지 이제 한 달 좀 넘으셨어요. 지금 말씀하신 게 뭐냐면 머리 쪽에서 압력이 올라오면서 꽉 아픈 그 느낌이 사라졌다고 말씀하시고, 식사량이 너무 증가를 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우선 지금 벌써 두 가지 좋은 증상이 나타나고 있고, 이분은 추후 객관적으로 자꾸만 데이터를 체크하면서 갈 예정이에요. 이제 저는 예전에는 이제 총명공진단 처방을 할 때 그냥 임상적인 느낌으로 봤어요. 어, 기억력 좀 올라오신 것 같아요. 아니면 몇 가지 숫자 테스트를 해보고 이렇게 했는데, 지금 뇌파 검사를 통해 가지고 확실하게 진단할 지침 찾으니까 너무 좋아요. 저희 다산한의원에서 환자분들 이렇게 뇌파 검사 한번 건해, 검사 진행해 보시고, 그거에 대한 데이터인 설명을 들어보시고 본인 상태를 확인하고, 또 필요할 경우에는 처방받아보면서 자기 몸을 챙겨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총명공진단만 말씀드렸지만, 지금 제가 치료하시고 있는 불안장애 있는 환자, 환-, 화병 환자들 같은 경우에도 뇌파 검사 데이터가 많이 바뀌는 걸 확인하고 있어요. 그럴수록 저는 진짜 한약의 힘은 위대하다고 깨닫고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건강을 저는 선물하고 싶어요. 근데 그 건강을 선물하는 게 객관적 증거를 바탕으로 명확하게 납득할 수 있도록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다산한의원도 이런 방향을 추구하면서 또 좋은 기회가 있으면 준비할 테니까 여러분들 믿고 기다려주세요.